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요즘 모바일 마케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드디어 한국 에이치알디 교육방송에서도 모바일 마케팅 인사이트가 방송되게 됐습니다.
네. 아, 예, 영광입니다. <laughs> 네.
네, 앞으로 저희가 이제 그 대표님을 통해서 어떤 강의를 들을 수 있는지 이 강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어, 제가 어, 컨설팅을 이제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블로그나 네이버 중심으로 운영했다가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이걸로는 모바일 시대에 대응할 수가 없고, 그래서 페이스북, 유튜브 여러 가지 채널들을 이제 진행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를 동시에 진행했을 때 좀 의미 있는, 특히 브랜드가 강화되는 효과들이 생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바일 마케팅 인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것은 이 브랜드를 강화하기 위해서 모바일을 어떤 채널을 운영해야 되는지, 네이버, 페이스북, 유튜브, 그리고 카카오 마케팅 이렇게 좀 다양하게 좀 다룰 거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트렌드가 워낙 빨리 바뀌잖아요. 그냥 바뀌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또 그 핵심들을 잡아서 다시 강의로 만들어서 또 제공해 드리고 해서 계속 보시면서 모바일 트렌드를 계속 익히고 또 직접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게 이 강의의 좀 목적입니다.
네네. 아, 알차고 진정성 있는 강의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첫 번째 강의를 진행해 주셨는데요.
네.
그중에 좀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 하나 드리면요.
네네네.
그 모바일 검색 엔진 중에 네이버랑 페이스북 주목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어느 쪽에 좀 비중을 두는 게 맞을까요?
네네. 네네. 어, 그런 질문 많이 듣는데요.
네네.
어, 만약에 내 회사나 내 그 사업이 이제 처음 시작했다. 이런 많은 분들한테 알려야 되잖아요.
네.
이 우리나라에서 가-, 많은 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가장 좋은 그 플랫폼은 네이버입니다. 검색.
아,
신규 유입에 제일 유리한 건 네이버고요.
음,
그리고 어느 정도 팬층이 확보가 됐고 이름이 알려진 기업이라고 하거나 사업체라고 한다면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제 내 팬들을 더 이제 열정적인 팬으로 만들어야 되죠. 그때는 페이스북으로. 그러니까 초기에는 네이버를 통해서 신규 유입을 많이 늘리시고, 어, 이제 브랜드가 이제 구축이 되고 나면 이제 내 이 팬들에게 계속 브랜드 관련된 컨텐츠를 주면서 내 이제 열정적인 팬으로 만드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전략을 좀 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어느 것 하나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없네요.
네네네.
그 다음 주는 혹시 이제 어떤 내용으로 강의를 진행해 주실 건가요?
네. 음, 마케팅을 하면서 제일 많은 이제 관심 그리고 롱런하는 이런 테마가 네이버거든요.
아,
그래서 네이버 통합 검색을 어떻게 하면 다뤄야 될지, 특히 이제 피씨 영역이 이제 모바일 네이버의 또 기초가 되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어, 네이버 통합 검색 피씨 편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